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이분음표에 대한 리듬 syllable과 사분음표에 대한 리듬, 리듬 syllable을 가지고 응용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그 중에서 사분음표에 대한 삼 번과 사 번 리듬 syllable로 집중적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분음표는 여기 보시면 이분음표는 없고 사분음표부터 나오는데 이분음표에 대한 리듬 syllable에서 사분음표를 사 분, 사 분, 점사분 팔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이분음표가 어떻게 이루어졌나 팔분음표와 이분음표와 관계를 설명하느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지금부터는 사분음표에 대한 리듬 syllable 외에는 팔분음표까지는 그냥 타타타 또는 타 이렇게 하겠습니다. 팔분음표 기준으로 down up beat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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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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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티리 타, 티리 타, 타, 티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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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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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타, 타, 타. 네. 자, 어, 너무 어렵다고요? 자, 그러면 밑에 한번 기본 리듬 syllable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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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티리, 티리, 티타, 티타, 티티타. 아. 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분음표에 대한 리듬 syllable이고 리듬 syllable의 모든 것이 기초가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기초가 되는 거. 예, 거기서 보면 삼 번과 사 번을 이 시간에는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에 사 번, 사 번, 여기는 삼 번. 번갈아 가면서 지금 나오고 있죠. 삼 번과 사 번. 예, 좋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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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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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티리, 타, 티리, 타, 타, 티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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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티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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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리, 타, 타, 타. 네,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았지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는 어, 계이름을 한번 붙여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솔, 파, 미, 솔, 레, 솔, 파, 미, 레, 도, 라, 솔, 파, 미, 이, 솔, 레, 미, 파, 솔, 파, 레, 미, 레, 도, 레, 미, 솔, 파, 미, 레, 미, 레, 도, 라, 시, 도, 파, 솔, 라, 레, 미, 파, 솔, 도, 오, 오, 도, 라, 시, 도, 시, 라, 솔, 파, 솔, 라, 솔, 파, 미, 레, 도. 네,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연습하시고 그 다음을 계속 이어서 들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자, 왼손 카운트 하는 건 잊지 마시고 엄지에서부터 마디의 첫 박자 엄지에서부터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정확하게 하시면서 어, 이번에는 음, 악보 프로그램에서 연주하는 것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건 예비박입니다. 네, 어떠세요? 생각했던 리듬이 잘 나오고 있나요? 네, 그러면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오 번과 육 번을 집중적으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송송뮤직이었습니다.